안녕하세요. 꼬르동TV의 꼬르동! 여러분, 저에게도 드디어 광고가 들어왔습니다. 플렉스TV라는 데서 광고가 들어왔는데요. 그 전에 오늘의 게스트를 한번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귀염둥이 효동입니다.
플렉스TV에서 저한테 렉스 놀이를 하라고 무려 120만원 상당의 렉스를 지원해줬어요.
네. 렉스놀이요?
네.
그게 뭐죠? 요새 신조어인가요?
아, 요새 신조어가 아니라 플렉스TV에서 그 돈을 후원하는 걸로 렉스라고 해요. 렉스.
아!
돈이야, 돈.
제가 오늘 그럼 다 쏠게요.
이거를 막 BJ들한테 그냥 쏘면 재미가 없잖아.
네.
재밌는 분장을 시킨 다음에 렉스를 쏠 겁니다.
내가 하고 싶으신 분장 다시 해도 돼요?
네가 원하는 거를 미션을 주는 거야.
와, 씨.
아무튼 저희는 그 렉스 놀이를 하러 출발!
근데 오늘 분장 했죠, 지금?
안 했다고.
한 거 아니에요?
야, 웃겨? 많이 웃겨?
웃긴데?
<laughs> 진짜.
아, 솔직하게 얘기해줘.
그냥 하면 너무 재미없잖아. 내기를 할까요?
내기야?
웃은 사람이 지는 거야.
그럼 나한테 질 것 같은데.
왜?
나 진짜 웬만하면 잘 안 웃어.
날 보고 왜 이렇게 웃는 거야?
분장 한 거죠? 아, 진짜로.
많이 웃는 사람이 그 커피 쏘기 어때?
커피?
응. BJ 복길 씨의 방송을 한번 보도록 할게요.
아는 분이에요?
아니요, 이분이 되게 잘 망가진다고 유명한가 봐.
아, 진짜로?
그래서 얼마나 개그우먼보다 얼마나 더 망가질 수 있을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들어가 보겠습니다.
예쁘시네.
이쁘시다. 이분이 망가진다고?
저분이 우리 얼굴 지금 보면 더 터질 것 같은데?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예쁘시다.
우리 꼬르동 오빠 어서오세요. 꼬르동 오빠 아니고 여자예요. 우리 꼬르동 언니. 얼굴에 낙서 좀 하신다는 소문 듣고 왔습니다. 복길이님 어디서 소문을 들었지?
소문이 자자하시던데요? 분장하면 렉스 쏩니다. 이 언니가 쏜다!
이 언니가 쏜다? 아, 또 분장하면 또 복길이 아니겠습니까? 말만 하시죠.
저는 심슨으로 가겠습니다.
심슨 좋죠.
심슨?
심슨 분장을 찾아보자. <laughs> 이거예요?
오, 맞아요. <laughs>
아, 가능하죠, 언니.
자, 렉스 한번 쏘겠습니다. 1000개 쏩니다. 1000개면 얼마인 줄 알아요?
1,000원!
10만원. 1000 렉스 갑니다.
와, 우리 꼬르동 언니가!
심슨 가자!
무지개 얼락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저번에 뭐 노란색을 칠하도 녹색을 칠하도 이쁘네.
이거 너무 예쁜데?
얼굴 누렇게 뜬 게 방금 일주일 참은 것 같다고 써.
예?
우리 언니가 시켰잖아요, 이거.
어떤 분장까지 해봤어요?
아, 저도 이렇게까지 분장을 해본 적은 없어요.
나는 웃찾사 할 때 별걸 다 해봤잖아? 메기, 달마, 장승, 하루방 별거 다 했거든? 그냥 나 얼굴로 잘렸어.
어떻게 해봐요.
달마는 일단 머리 넘기고 이렇게
이거 맥이 아닌가요?
그냥 이런 메기.
너무 이뻐 빨간색 하트.
아니, 진짜 장인이네.
그냥 잘하네.
야, 좀 잘못된 심슨인데, 이거?
완성!
좀 귀엽게 바꿔줘요.
귀엽게 코 옆에 점 그리는 거 어떠냐고요? 코 옆에요?
오서방점.
이마에 정동남점 가자.
정동남첨?
바로 써야죠.
아! <laughs>
너무 밝다. 눈물 또르르 흘립시다.
눈물 흘려달라고요? 아이, 또 울으라면 울어야지.
척이면 척이네.
눈물 어떤 거요?
피눈물 어때?
<laughs>
바로 써야죠.
네.
아, 또 우리 꼬르동 언니가 나 진짜 진짜 기쁨의 피눈물이다, 씨.
아까 원래 얼굴이 기억이 안 나. 아, 진짜로.
아, 또 우리 언니가 요거 해줬는데 리액션 한번 가야지.
오, 리액션 가자.
오.
좋아하는데요?
아, 잘 살리네, 잘 살리네.
마지막으로 하나 내가 더 이빨에 김 붙여야죠.
뭔데?
분장에.
김이 없으면 어떡해요?
아니, 까만칠 하는 거지.
이빨에 검은 칠 하라고?
나 이 개하네 지금. 간다, 간다. 와, 대단하다.
아! <laughs>
진짜 박수치.
진짜 아니, 복길님이 여자 개그우먼만큼 망가지는 거를 두려워하지 않네.
진짜 올해 중에 제일 웃었다.
고생했습니다.
와, 우리 꼬르동 언니 큰 손! 꼬르동! 꼬르동! 꼬르동!
방송 재밌게 봤습니다. 사랑합니다. 이번에는 쩡아님 방송을 갈 건데, 자, 들어갈게요. 너가 이제 미션 시키는 거야.
좋아요.
어떤 미션 시킬 거예요?
슈렉 가야죠.
슈렉? 오케이.
우선 인사 한번 해주세요.
안녕하세요, 쩡아님. 꼬르동 오빠. 네, 안녕하세요.
여기도
<laughs>
쩡아님, 얼랑 맛집이라고 소문 듣고 왔습니다. 아, 또 뭐라는 거야? 네, 얼랑 맛집은 맞아요.
너무 이쁘신데 슈렉 한번 가는 거 어떤가요?
너무 이쁘신데 슈렉 분장 가는 거 어때요? 아, 네.
바로 1000개 쏩니다.
네, 청개!
뭐예요?
꼬르동님 flex 1000개 아인다.
뭐죠?
슈렉 가자!
꼬르동 언니, 슈렉 요거 말씀하시는 거죠? 슈렉 가볼게요. 아, 미치겠네.
와, 예쁘다.
이쁘네.
여기 꼬르동 언니, 마음에 드세요?
너무너무 마음에 들어요. 슈렉 얼굴색이 근데 선탠한 슈렉인가요?
근데 선택한 슈렉인가요? 이게 굳으면서 색깔이 좀 바뀌었네요?
예쁘다.
아, 로동 언니, 그 다음 할 게 없어요. 초록색이 끝이잖아요, 언니. 이것밖에 없는데? 콧구멍이 슈렉 사진보다 너무 정상이에요. 아, 콧구멍.
이런 분장 안 해봤니?
아이, 그건 기본이죠.
언니! 로동 언니, 마음에 드세요? 뭐지? 와, 뭐예요, 뭐예요?
눈보다 콧구멍이 더 커졌어.
아이고, 언니, 감사합니다. 언니, 아, 언니, 감사합니다!
언니 감사해요.
아니 근데 너무 착한 것 같아요. 슈렉 칼빵을 좀.
왜?
아, 네, 알겠습니다. 칼빵 좋아하시는구나. 제가 또 맞짱 잘 떠요, 언니. 맞짱 잘 떠요, 언니.
아 계속 웃었다. 그거 인정이다.
<laughs>
이마에 칼빵 가자!
아, 네, 할인 오빠 아니에요.
너무 착해 보이네?
이상하다. 왜 이렇게 착해 보이지? 아, 미치겠네. 저 언니도 개 이상하네. 어디요?
눈썹과 눈썹 사이.
아, 감사합니다.
콧물 그리고 제로투.
콧물 전문이잖아요.
그쵸? 흘렸는데 닦은 느낌 있죠?
아, 마음에 들어요?
언니 마음에 드실까요? 언니 서비스죠?
네, 마음에 들어요. 화장 너무 잘 먹었어요.
화장 너무 잘 먹었어요. 어디 거 쓰시는 건가요? 화장 잘 먹었대. 감사합니다, 언니. 이거 거기 거예요. 입생로랑 거. 노동 언니 이거 입생로랑 거예요.
콧물 그리고 제로투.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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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뭐예요? 서비스로 언니 귀 해드릴까요? 귀 칠해드릴게요.
귀는 이거 닦기 힘들어. 성격들이 좋으시네.
그래, 좋으시네.
다 보니까.
아 완전 최고. 이건 인정이에요.
인정, 인정.
최고. IS 리터치.
로동 언니한테 애교 한번 가겠습니다.
아
애교 가신대, 애교.
로동 언니, 꾸꾸 까까. 로동 언니, I love you, I love you. 네, 그렇대요.
2000개.
고생했어요. 쏩니다.
꼬르동님 플렉.
와, 뭐예요? 언니 뭐예요? 감사합니다. 르동 up! 르동 up!
아, 똥꼬를.
빵끝! 언니 감사합니다. 오늘 즐거웠어요.
안녕.
안녕.
와, 진짜 쩡아님도 최고다.
오늘 진짜 너무 재밌었어.
근데 잠깐만, 내가 너보다 덜 웃은 것 같은데? 아닌가?
뭔 소리, 아까 그 팔자주름하고 했을 때.
<laughs> 커피 쏘면 됩니까?
네! 쏘세요!
근데 아깝지 않아. 왜냐면 난 너무 즐거웠거든.
그래, 행복했잖아요.
행복했어요. 오늘 플렉스티비 때문에 너무 행복했어.
플렉스티비 너희 좋아해.
여러분도 플렉스티비 많이 사랑해주세요. 나 꼬르동도 많이 사랑해줘. 효동이도. 안녕.